자, 2차 방정식 다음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. 자, 행렬 A가 이렇게 있을 때 A제곱에 이렇게 나왔을 때 그거에 A 플러스니까 대각선분의 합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네. 일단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은 7이고요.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1이라고 먼저 놓고 봅시다. 그러면 A 제곱을 하면 이게 지금 알파 1, 1 베타 이거를 제곱하면 되겠죠. 알파 1, 1 베타. 그러면 대각선분만 구할 거니까 자, 이 첫 번째 성분은 알파 제곱 플러스 1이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성분은 1 더하기 베타 제곱. 자, 우리가 이거를 구하면 되겠지. 그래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플러스 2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, 자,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은 우리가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그거에 플러스 2 이걸 구하면 되겠네. 근데 합은 7이니까 7의 제곱 49 빼기 2배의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1이죠. 플러스 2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그러면 53 나오겠네. 답은 53이네요.